안녕하십니까. 2019년도 12월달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능력과 판단력이 남보다 앞서가지고 성공의 길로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용맹하고 적극적이라 가지고 지도자로서 활동적이고 또 결단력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전 정신도 강하고 또 의리가 있고 또 앞만 보고 전진하는 신념과 파워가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죠. 그렇지만은 다른 사람과 타협을 다소 하기 힘들고 또 주변과 화합하지 못해 가지고 곤란을 겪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좀 들어주는, 경청하는 그런 자세가 다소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시면은 오히려 삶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호랑이띠 분들의 12월달 2019년도 마지막 달이죠. 12월달 한 달 동안의 운세를 살펴보기로 합니다. 12월달 한 달은 기본적으로 제살입니다. 이 제살은 집안에 다소 우환이 있거나 아니면 사건, 사고 이런 것들이 조금 포함된 구설수도 좀 따를 수 있는 그런 기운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러는 관재 구설수가 생길 수도 있고 하는 일이 조금 제대로 풀려나가지 않아 이것저것 좀 부침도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제살운은 일명 수옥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하고 다소 좀 차단되는 그런 기운도 느낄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보시면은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 본인의 하기에 따라서 좋은 기운으로 발전시킬 수도 있겠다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 제살 기운이 될 때는 어떻습니까? 밖으로부터 조금 차단당하다 보니까 보편적으로 좀 생각이 많고 여러가지 치해가 좀 샘솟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밖으로 활동보다는 조금 사고와 아니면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짜는 그런 한 달이 되면 더 보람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죠. 2020년 다가오는 새해를 위해 가지고 조금 구상하는 그런 시기가 되면 좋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2019년 기해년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는 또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10세, 70세 되시는 분들 경인년에 태어나셨고, 100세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편관과 상관이시니까 다른 사람들의 실수나 또 주변 사람들의 잘못이 오히려 자신한테 화근으로 돌아와 가지고 뜻하지 않는 어려움에 봉착할 수도 있는 그런 기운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나 윗사람들의 꼬임이나 그런 일로 인해 가지고 좀 괴로움을 당할 수도 있고요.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별수도 따르기 쉬우니까 다소 좀 주의가 필요한 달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나쁜 기운이 그렇게 강하진 않으니까 전체적으로 보통의 운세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22세, 82세 되시는 분들 무인년에 태어나셨고, 자, 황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편인과 정재시니까 직장이나 거래처로부터 어느 정도 그 인정도 받고 또 하는 일도 잘 풀려나가는 자, 그런 좋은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성진의 기회나 승진 승급의 그런 기회도 올 수 있고, 또 주변 사람들이나 윗사람들의 도움으로 여러 가지 그 자신의 하는 일에 인정도 받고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좋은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겠죠. 또 남자분들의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집안에서 내조가 상당히 잘 이루어지는 좋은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부업을 하시는 분들도 부업이 본업 못지않게 괜찮은 한 달이 되니까 상당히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생길 수 있는 자, 그런 달이 되겠죠. 전체적으로 이 달은 어떻습니까? 자, 좋은 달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34세, 94세 되시는 분들 병인년에 태어나셨고 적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비견과 정관이시네요. 주변 상황은 다소 어수선하게 이렇게 보여지지만은 다른 사람들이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느 정도 인정도 받고 칭송이나 환대도 받을 수 있는 자, 좋은 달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인기도 얻을 수 있고 또 직장인 분들에게는 승진이나 승급의 기회가 오는 자, 좋은 달이 되기도 하겠네요. 또 형제 자매 간에는 그 다소간에 금전적인 조금 갈등도 있을 수 있으나 직장이나 사업은 상당히 좋아지는 자, 좋은 운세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 달의 운세는 대결한 운세로 상당히 좋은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46세, 106세 되시는 분들 갑인년에 태어나셨고 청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식신과 정인이시니까 사업이나 직장일이나 모두 상당히 순조롭게 잘 풀려나가는 한 달이 된다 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생활도 여유가 생기고 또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느 정도 그 여유 있는 자, 그런 대접을 받을 수도 있다 볼 수 있겠죠. 선배나 아니면은 윗사람들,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크고 승진이나 승급 아니면은 미취업자분들은 취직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직장운이 올 수 있는 자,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하고요. 또 이런 달에는 어떤 일을 해도 보편적으로 잘 풀려나가는 좋은 시기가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달 운세는 좋은 달이다, 기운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58세 되시는 분들 임인년에 태어나셨고 흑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편재와 겁재시니까 부부 사이나 연인 사이 이렇게 가까운 사이에는 트러블이나 갈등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겠죠. 금전적으로도 조금 어려움이 따르고 주변에 조금 트러블이나 갈등도 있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부탁이나 다른 사람들의 충고가 오히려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하고요. 가정에서도 다소간의 불협화음이 있을 수 있게 되니까 자, 그런 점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거래처로부터 뜻하지 않는 손실이나 아니면은 어려움 또는 뭐 여러가지 부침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일도 생기니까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을 수 있습니다. 다수간의 운세는 보통 운세이나 약간 하락세다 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호랑이띠 분들의 12월달 한 달 동안에 날마다의 운세 중에서 조금 운세가 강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청색으로 삼각표나 원으로 된 거, 이 부분은 운세가 길하면서도 상당히 좋은 운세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좀 활동을 해야 되는 시기다 보시면 되겠고요. 붉은색으로 원이나 삼각형이 되어 있는 부분은 운세가 좋지 않으면서도 강한 운세니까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 싶기도 하죠. 자, 23일 날 장성살의 삼합. 장성살의 삼합이 어떻습니까? 어떤 일을 해도 상당히 잘 풀려나가는 최고의 기운이다 보시면 됩니다. 이 장성살은 그 운기가 최고조로 좀 강해지는 그런 기운이 되다 보니까 보편적으로 이런 날은 조금 그동안 하면서 어려웠던 일들, 잘 풀리지 않은 일들, 자, 이런 날 어느 정도 날 잡아서 추진하셔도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또 거기다 보시면 또 삼합까지 이렇게 끼어 있죠. 이렇게 삼합까지 끼어 있으니까 이 삼합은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학교 다닐 때 선후배나 동창들, 아니면 직장에서 상사분이나 부하 직원들, 아니면 동료 직원들, 친구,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크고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추진한 그런 일들도 상당히 성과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더구나 보시면은 23일이면은 뭐 크리스마스 이틀 앞둔 연말 연시죠. 자, 주변 분들하고 잘 화합하시면은 그런 분들이 상당히 귀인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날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운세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운세가 좋은 날 살펴보면은 자, 4일날 겁살이 육합이고요. 8일날 연살의 방합, 11일날은 장성살의 삼합입니다. 자, 그 다음에 16일날은 겁살의 육합이고요. 20일날은 연살의 방합이고 자, 28일 날은 겁살이 육합이죠. 여기 연살에 방합 여기도 있고, 그죠? 이런 날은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할 때, 자, 이런 날 잡아서 하시면은 다소 운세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장성살이나 장성살의 삼합 같은 기운이죠. 이런 날들은 조금 어려운 일들 추진할 때, 이럴 때 날짜 잡아서 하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육합 이렇게 된 부분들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좀 필요할 때, 자, 이런 날 잡아서 하시면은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운세가 좋지 않으면서 또 운세가 강한 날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강하면서 좋지 않은 날은 보이지 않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운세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좋지 않은 날, 자, 1일날 역마살의 충이고요. 그 다음에 2일날 육해살의 원진, 10일날 망신살의 육형이고, 13일날 역마살의 충, 14일날 육해살의 원진, 22일날 망신살의 육형, 자, 25일날 역마살의 충, 자, 26일날 자, 육해살의 원진, 자, 이런 정도의 날짜가 운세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별로 좋지 않은 날이네요. 그죠? 이 원진 같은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과 다소 원망이나 원성, 이렇게 조금 트러블 같은 거 조금 주의해야 되는 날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육형 같은 경우 있죠. 그죠? 여기 10일날 망신살 육형이 있고 22일 날도 같은 기운이죠. 그죠? 자, 이렇게 형살이 있는 날은 어떻습니까? 신체상의 상해나 아니면 건강에 조금 유의를 해야 되는 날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일날 역마살의 충이고 25일도 역마살의 충이죠. 13일도 같은 기운이네. 그죠? 자, 이렇게 역마살의 충 같은 경우에는 밖으로 나들이를 하거나 아니면 외출 뭐 이렇게 그 바깥 활동을 하거나 또 출장이나 뭐 이런 것 마찬가지가 되겠죠. 이럴 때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날이다 보시면 됩니다. 더구나 이렇게 충이 있을 때는 사건, 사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하다못해 운전을 하더라도 딱지도 긁을 수 있으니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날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아무 표시도 없는 날, 3일날 화개살, 그죠? 자, 12일날 반안살, 자, 18일날 천살, 24일날 반안살, 자, 31일날 말일날은 지살이네요. 그죠? 이렇게 아무 표시도 없는 날은 길과 흉이 크게 엇갈리지 않는, 자, 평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날들은 크게 신경 쓰시지 마시고 그냥 지나셔도 무관합니다. 자, 그 대신에 조금 신경을 쓰시면 또 어떻습니까? 좋은 운세로 바꿀 수 있는, 자, 그런 날이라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2019년도 12월달, 자, 마지막 달이죠. 자, 호랑이띠 분들의 한 달 동안의 그 날마다의 그 일진과 나이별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고, 자, 2019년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